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할리우드 도착했네요.
아무래도 1세트 때에 좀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패배를 했었기 때문에 선공을 하는 입장에서 조금 불안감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완막당하고 끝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서 마인드 컨트롤적인 부분이랑 또 팀들끼리 으쌰으쌰하면서 조금 단합할 필요도 있어 보여요.
네. 일단은 탈론 조합, 이제 솜브라, 리퍼, 둠피스트이기 때문에 이 세 명의 영웅, 사실 딜러군이잖아요, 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나머지 세 명의 조합을 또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그 느낌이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선택은 보통 선택을 하는 게 경기들을 봤을 때 원탱의 투힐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루시우 제냐타라던가 뭐 메르시 제냐타 이런 식으로 가져오는 경우가 많은데 과연 이 두 팀은 어떻게 해석을 했을지가 궁금하네요.
우리 옵저버님은 또 맵 탐방하고 계시네요.
네.
영화네요.
사실 WDG 이 대회를 자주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대회를 자주 참가하는 그런 선수들도 이제 많이 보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이 항상 이 오버워치 <laughs> 대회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참 이 옵저버님은 많이 곳곳을 다닌다. 엄청나게 다닌다. 이것도 빛이네요.
적의 공격까지
와.
제프 카플란에게 약간 좀 본인이 블리즈컨에 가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을 표출하는 듯한 <laughs> 내가 이렇게 이 오브젝트 하나하나를 사랑한다.
30초.
네, 이런 거를 좀 표현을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팝콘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사실 저희 이야기를 옵저버님께서 다 듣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일부러 더 그러시는 것 같아요.
바로 그러니까 바꾸죠.
바꾸네요.
네.
5, 4, 3, 2, 1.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CWP 일단 최고의 플레이 선수가 솜브라를 든 모습이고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일 중요한 건 힐러 조합이겠죠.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탱커 조합이고요.
그리고 정보를 얻기 위해서 방금 한조로 시야 확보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라인하르트는 나왔습니다. VX 게이밍.
나 보고 싶었어?
CWP는 원탱 디바를 선택을 했고 반면에 이제 VX GAMING 같은 경우에 라인하르트의 브리기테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진입 단계에서 브리기테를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지금은.
그리고 방금 솜브라 플레이가 정말 좋았죠. 상대방 heal pack을 가져가지 못하게 방해를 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왔습니다. WP.
진입하면서 한번 캔슬 해줬고요. 아직은 대치 상황입니다. 라인하르트 방벽이 좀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진입각 지금 잡아야 돼요.
냉동사 체력 없어요. 루미 잘 잘라줬죠.
제냐타가 있다 보니까 쉽게 녹아 내렸고요.
네, 초반부에 좀 방벽으로 너무 많이 얻어맞았기 때문에 방벽이 유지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방벽을 조금 회복을 시키려고 했던 타이밍 때에 체력 관리가 안 되면서 바로 무너지는 그림이 돼버렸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메인 탱커가 무너지다 보니까 나머지 선수들도 우르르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CWP의 루시우 픽이 정말 작용했습니다. 먼저 자리를 잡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 덕분에 VX 게이밍은 이니시를 걸지를 못했습니다. 생각을 하느라요.
CWP가 A 거점 차지를 하면서 이제 화물 호위가 시작이 됩니다.
앞선 이제 그 거점 지역에서 좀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 다음 타이밍부터는 궁극기 사이클을 좀 빠르게 돌리면서 snowballing을 굴리기 좋은 그런 상태가 됐거든요. CWP. 지금 기회를 잘 살려야겠죠.
해킹당했어요. 해킹당했어요. 해킹당했어요.
네.
못 빠져나가죠.
너무 빨리 뚫렸기 때문에 좀 무리를 한 거거든요. 뭔가 본인이 하기 위해서.
이거 이렇게 되면 라인하르트 픽도 조금씩 애매해지고 있습니다.
네.
같이 들어가서 뭐 솜브라를 한번 살려내주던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가 나왔어야 되는데, 와,
리퍼까지 점점 안 좋아지는데요, 지금.
라이언 선수가 에스테반 선수 잡아내고 뒤쪽에 라이언 선수, 오호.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나 라인하르트 조합 같은 경우에는 자리를 잡고 정돈된 한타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갉아 먹히면요.
아나? 네.
쭉쭉 밀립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하나씩 하나씩 잘 잘라내주고 있습니다.
네.
CWP.
반대로 VX 게이밍은 하나씩 못 잡고 있죠. 계속 지금은 민수 선수를 잡아내긴 했는데 파이널 선수 지금 체력이 없어요.
화물 홀딩을 하기 위해서 리스폰 타이밍 맞추기 위해서 일단
도와줄
아, 여기서.
궁극기를 사용을 해줬는데 1대1이죠.
네.
근데 궁극기 자체가 CWP가 훨씬 많아서 EMP 이후를 봐야 돼요.
화물, EMP를 바로 지금 쓰지 않았고요.
수면! 자폭! 일단 성과 없습니다.
네, 수면총 덕분에 한시름 나왔네요. 아예 EMP까지 자폭과 같이 들어갔으면은 바로 덮어주는 각도가 나올 수 있어서 굉장히 위험했는데 지금은 좀 더 봐야 됩니다.
EMP.
EMP 호응이 아직 안 되고 있어요.
네, 타코 선수가 뒤쪽에 있었는데 좀 무리하게 EMP를 사용한 모습이었고요.
타코. 타코.
만약에 같이 사용했다면 죽음의 꽃이 정말 잘 들어갔겠죠.
좀 급했어요. 나 EMP 쓴다고 들어갔는데 아군이 아무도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손해를 봤고요.
네.
이러면은 이제 VX 쪽으로 턴이 한번 넘어가죠. EMP가 있기 때문에요.
일단 화물을 한번 멈춰 세운 상태입니다.
그러면 예,
그리고 다시 빌드업해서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 CWP.
솜브라가 위쪽에서 최고의 플레이 선수가 해킹으로 뭐 플레이를 만들어야겠는데,
아, 대지분쇄.
네, 뒷밤만 막으면 된다. 어쨌든 막는 거는 이제 화물 지역만 막으면 되기 때문에 화물 지역 중심으로.
그런데 뒷라인은 글쎄 에스테반까지.
네,
앞쪽만 너무 신경 썼던 나머지 뒤쪽 라인 케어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손해를 봐버렸죠.
오, 여기서 이건 좋죠. 제퍼.
지금 또 교환이 되고 있어서 화물이 안 밀리게 된다면 분명 수비 이점을 사용해서 한번 계속 비빌 수가 있거든요.
충분히 서포터 궁극기가 두 개가 다 있기 때문에 막아낼 수 있는 힘은 있습니다.
네.
남은 거리가 일단 2.58m인데 화물이 멈춰졌습니다.
네, 되게 좀 찝찝하게 막았죠. VX 입장에서는. 원래는 진짜 완벽하게 막아도 될 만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상대방이 은근 좀 대처를 잘해줘가지고 화물이 아슬아슬한 타이밍까지 위치까지 가버렸고요.
그래도 공격력으로 생각을 한다면 화물이 안 밀린 상태에서 궁극기를 많이 빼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EMP예요. 서로의 EMP고 이제 초월과 소리방벽으로 얼마만큼 카운터를 잘 쳐주느냐, 이 정도의 싸움이겠죠.
그리고 솜브라를 한번 빼내게 만들었고요.
1대1 교환.
서로 솜브라 없습니다.
이런 교환이면 VX가 살짝 더 좋죠. 리스폰이 짧기 때문에.
네, 라인하르트 지금 부조화 붙었거든요.
냉동탄, 냉동탄, 냉동탄!
이거 대지분쇄 들어가겠는데 초월이 이미 켜져 있어서
체력이, 아, 역시 같이 치네요.
네. 근데 이미 리퍼가 루시오를 잡아버렸고 전투를 하는 위치 자체도 그렇게까지 지금 CWP가 좋아 보이지 않거든요.
네, 이러면 냉동탄 선수의 대지분쇄가 좋게 작용했다고 보입니다.
네.
자신이 먼저 빠르게 죽지 않았거든요. 팀원들을 위해서 시간을 끌어냈기 때문에 한타를 이길 수가 있었죠.
이러면 이제 돌아오는 EMP를 이용해서 한번 한타를 열어보고 거기서 좀 상대편의 궁극기를 많이 소모를 시켜야 됩니다. CWP. 그거 아니면요, 이제 궁 배분이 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되어버려가지고요.
네, 이것도 빠르게 해킹을 한번 하지는 못했고요.
일단 VX 게이밍의 궁극기 4개, CWP 궁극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솜브라 위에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처해야 됩니다.
네.
정보 가져왔습니다.
VX GAMING 최대한 퍼져 있어야 되고 CWP는 뭉쳐있길 바라야겠죠. EMP만 잘 들어가면 되거든요.
해킹!
라인하르트 해킹했어요.
미리 미리 맞기 전에 쓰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EMP 일단 들어갔고요.
나노 강화제 일단 맞은 상태. 야, 여기서 에스타벤 잘 잘라줬네요.
네.
라이엔 선수가 지금 수면을 맞은 상태였고 디바조차도 없었기 때문에 DPS 면에서 많이 부족했습니다.
남은 시간 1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게 서포터 궁극기 결국 다 뺐거든요. 거기다 둠피스트 궁극기까지 빼서 이 다음 타이밍에 소리방벽과 이제 융화도 돌아와요. 거기다 죽음의 꽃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궁극기가 비슷해지는 상황이 와서 그걸로 한번 밀어볼 수 있는 판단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라인하르트조차 밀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 못해내고 있어요. 아까 A거점 밀 때는 라인하르트를 밀어내면서 이겼거든요.
역으로 EMP.
죽음의 꽃, 죽음의 꽃, 더블 킬 에스테반!
디바 매트릭스가 시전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무너지죠. 뒤로 빨리 빼야 돼요, 그냥. 최대한. 네.
선수 타코 선수 죽음의 꽃을 시전을 했어요.
그러네요. 욕심냈네요, 지금. 지금은 쓰면 안 됐거든요.
예, 그렇죠.
그 다음 타이밍에 regroup 타이밍 잡고 둠피스트와 함께 같이 쓰는 게 훨씬 더 좀 위력적이었을 텐데 이러면 라이언하트와 나노강화제 콤보 때문에 더 까다롭게 전통을 밟지 못하죠.
시간이 없어서 사용한 것 같은데 오히려
시간. 일단은 비볐어요. 일단 비볐습니다. 뒤쪽에 일단 파밀 일격, 라이엔!
대지분쇄 들어갔고
주변 쪽은 잘 뺐고 허리 라인은 잘 끊었는데 아직 정리가 안 되고 있거든요.
루민 잡혔고요.
네.
해킹을 당하긴 했는데 나노 강화제 때문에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은
냉동탄 잡힌 상태.
서로 탱커들은 잡혀 있어요.
팽팽한 교환이에요.
화면에 이겨 떨어지죠.
파밀 일격, 바로 떨어지죠.
그리고 둠피스트를
여기서 둠피스트까지 파이니!
이렇게 될 거였으면 진짜 죽음의 꽃을 아꼈어야죠. 죽음의 꽃을 아껴가지고 여기서 투자를 했으면 충분히 그냥 밀어낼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여기서 궁극기 다 쏟아부으면서 리스폰 싸움을 해버리면 이 뒤에 결국에는 힘을 받는 쪽은 네, 대지분쇄가 돌아오고 EMP가 돌아오는 VX 게이밍이거든요.
죽음의 꽃, 오, 잘 잘랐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심지어 교환되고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 도착할 수는 없습니다.
EMP!
EMP까지 돌았고 거기다가 소리방벽 돌기 전에 루시우까지 잘 포커싱 했습니다.
서로 둠피스트가 한 명씩 잡아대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격돌 중. 여기서 루시우가 한번 비벼주고 있는데 일단 화물이 거의 앞쪽까지는 잘 밀리긴 했어요.
그나마 변수는 리퍼 죽음의 꽃 들고 있고요. 지금 디바가 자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아!
해제분쇄
3명 다 누웠어요.
한번 리필할 수 있거든요. 리필하고 와서 네, 해킹으로 일단 죽음의 꽃.
해킹했어요. 해킹으로 했는데 사람이
비비지 못하면서 1라운드 마무리가 됩니다.
이 죽음의 꽃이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네. 저도 계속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죽음의 꽃을 좀 팀원들을 믿고 시간을 좀 믿고 투자를 했으면 밀 수 있지 않았을까
0대 1. 변경.
네.
하는 아쉬움이 계속 좀 남네요.
이러면 소통이 조금 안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팀원들이 이거 비빌 수 있어 그랬다면 타코 선수가 죽음의 꽃을 안 쓰고 한번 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분명히 아마 그 사고의 루트가 너네 왜 그래? 왜 끊겨? 아, 모르겠다. 나 그냥 비빌려고 궁 쓴다! 하고 끊기는 그런 그림으로.
그리고 팀원들은 아!
네.
하고 조금 그 뒤에 말을 흐리겠죠.
그렇죠.
초반 A 거점을 빠르게 뚫은 CWP였지만 그 이후에 공격 전개가 조금 힘이 들었습니다.
A 거점 때 그렇게 빠르게 밀 수 있었던 원동력은 결국에는 루시우의 이동 속도를 통해서 자리를 먼저 잡고 냉동탄 선수를 빠르게 잡아낸 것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두 번째 체크 포인트 가기 전부터 이제 뭐 아나의 나노가 때문에 뭐 녹이지 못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네. 거기다가 이제 지금 위치에까지 화물을 좀 밀 수 있었던 것도 중간중간에 냉동탄 선수나 뭐 키키 선수 같은 뭐 좀 라인을 유지시켰을 때 혹은 진영을 갖췄을 때 강력한 픽들이 자리를 못 잡게끔 계속 몰아붙였기 때문인데 그게 이제 어느 순간부턴가 말리고 들어가서 그런 부분들을 좀 할 수가 없었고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제나타를 또 유용하게 사용하지 못한 것도 보인 게 뭐 A 거점에서는 충분히 통했지만 두 번째 체크 포인트부터 그냥 라인하르트의 부조화의 구슬을 붙이고 둠피스트가 들어가고 솜브라가 해킹을 하면서 빠르게 잡아내면 됐었거든요. 그런 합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네.
반면에 VX 게이밍은 라인하르트를 지키면서 아나를 통해서 충분히 이득을 많이 봤었고요.
4, 3, 2, 1.
이제 2라운드는 2라운드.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조합은 아까 전과 비슷한 조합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쨌든 냉동탄 선수가 라인하르트 숙련도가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라인하르트 위주로 조합을 구성을 했고요.
저는 타코 선수가 그냥 윈스턴이나 디바를 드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금 어차피 A 거점에서는 2층 지역이 많다 보니까 좀 어그로 핑퐁으로 하면 되거든요.
해킹.
근데 라인하르트로 대치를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체력 조금 달았습니다.
아, 파인이 치고 빠지게.
네, 한번 띄워주고 뺐던 이유가 방금 전에 힐 밴이 너무 잘 들어가서 진입을 한번 조금 망설였고요.
여기서
그 덕분에 비슷한 교환이 일단 이루어졌어요.
공격 이점을 살려서 빠르게 리퍼가 온다면 충분히 속도 좀 더 낼 수 있습니다.
일단 서로 1대1 교환이 된 상태에서 5대5 상황입니다.
VX 게이밍은 지금 생각을 하는 게 일단 라인하르트 먼저 때리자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둠피스트가 무리하지 않고
그렇죠.
아,
힐
힐 밴!
힐 밴!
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힐 밴이!
와, 네, 정말 잘 들어가네요. 이건 뭐 물론 냉동탄 선수가 앞쪽에서 계속 망치로 심리전을 잘 걸어줬기 때문에 저런 아름다운 힐 밴이 들어간 건데 그래도 저각은 너무 잘
와,
심지어 3명, 4명이 맞은 거였거든요.
넣었어요. 네.
그리고 제일 큰 라인하르트가 힐 밴을 맞았다. 이것은 진영을 유지할 수가 없었다는 뜻이었습니다.
거의 뭐 3명, 4명이 동시에 그냥 힐 밴을 한 번에 맞아버려서 모이라 픽도 아예 의미가 없어져 버렸고요.
거의 궁극기 하나 쓴 급이었어요, 방금은.
네.
힐 밴이 제대로 들어가자 한 번에 덮쳐버리면서 A 거점 차지를 합니다. VX 게이밍.
결국에 라인하르트 싸움에서는 어떤 라인하르트가 먼저 눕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저게, 네.
먼저 라인하르트 포커싱을 하면서 진영을 붕괴를 시켜야 됩니다.
둠피스트가 한번 들어가서 시선 한번 뺐죠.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킬만 따내도 파멸의 일격은 1kill만 따내도 이득이에요. 1kill을 못 따내도 이득이거든요, 사실.
그리고 파이닐 선수가 지금 패시브 활용을 정말 잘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보호막을 가져와서 한번 버틴 다음에 빠져나오는 모습. 그것 때문에 계속 진영이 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슬슬 EMP를 본인들이 먼저 시전을 하면서 템포를 끊어야 되는데 방금도 네,
오히려 역으로
예.
VX 게이밍이 대지분쇄 EMP로 먼저 그냥 이니시 걸어버렸죠.
이미 여기까지 진출해 있는 상황. 그리고 또 라이엔이 일단 파멸의 일격, 여기서 역으로 파이니!
아, 네. 이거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빨라요.
종맥꽃이 뒤쪽에 좀 크게 들어갔긴 했는데 죽기 전에 키키 선수가 힐 밴을 넣어놨다 보니까 충분히 빠르게 잡아낼 수 있었고요.
와우!
이러면 모이라 픽에 조금 회의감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모이라가 원래 좀 아군과 함께 템포를 끌어올리면서 상대편을 먼저 포커싱을 하면서 몰아붙이려고 뽑는 픽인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안 나오다 보니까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해킹을 통해서 냉동탄 선수가 방벽을 들지 못하고 융화로 한번 진영을 물리게 했습니다.
에스테반도 옥상에서
이거 팽이 떨어뜨리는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네.
네.
근데 여기 아하!
타코 선수가 해킹!
잘못 올라갔어요.
일단 위치 알았어요. 아, 근데 지금 파이널 선수
위치를 알았어도 지금은 되게 위험한 타이밍이라서 별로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소리방벽까지 들어가고 이거는 끝났습니다.
네, EMP를 소리방벽으로 카운터 너무 잘했습니다.
네, EMP까지 들어가긴 했지만 이미
비빌 수 있나요? 비빌 수 있나요? 못 비비. 세레머니까지 이렇게 1세트 할리우드까지 VX 게이밍 가져가게 되면서 4강에 진출합니다.
솔직히 위쪽에 리퍼가 있다는 것은 조금 예상을 하고 있었어야 돼요.
네.
앞쪽에서 리퍼가 안 보이는 모습도 있었고 또 보통은 저 지점에서 2층을 누가 먹고 있을 거라는 예상을 계속 하고 있어야 됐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급하게 위쪽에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상대편이 이제 A 단계, A 거점 단계에서 좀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